자, 오늘은 폭염워커를 까보겠습니다. 폭염워커 다테우지네가 꼭 나와야 되는데 제발 브이맥스가 나올 수 있을까요? 일단 까보겠습니다.
까보겠습니다.
어, 근데
다테우지네 다테우지네 브이맥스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잠깐만요. 잠시만요. 이거 뜨.
응?
첫 번째는 안 나왔어요.
꽝이에요. 자, 두 번째.
두 번째는 어, 떴습니다.
뭐가 떴습니까?
버터플 슈퍼레어.
오, 버터플. 버터플이 하나 떴습니다.
네.
자, 마지막 세 번째.
마지막
우리 버터플 브이맥스도 있습니다. 한글판으로.
없는데?
아빠가 뽑았습니다. 이 다크라이 다 뽑았습니다.
다크라이.
이제 끝.